편하게 앉아서 척추 골반 중립을 만들어 줍니다. 양손 주먹을 쥐었다가 폈다가 잼잼잼을 열 번 반복해 줍니다. 손을 펴실 때는 손가락을 쫙 뻗어서 가장 큰 왕손을 만들어 주세요. 가볍게 달걀을 잡으신 후에 동글동글 손목 돌리기를 반복합니다. 방향을 바꾸어서 왼팔을 앞쪽으로 뻗고 손등을 얼굴 쪽으로 당기고 어깨 긴장은 풀어줍니다. 반대손으로 손바닥을 가볍게 감싸 손의 무게를 얼굴 쪽으로 당겨주세요. 팔꿈치는 쭉 뻗어 손목을 앞쪽으로 밀어내면서 유지합니다. 한 번 더 어깨에는 힘을 빼고 척추는 무너지지 않도록 하시면서 팔 안쪽에 스트레칭 되는 느낌에 집중해 주세요. 그대로 손끝이 바닥을 볼 수 있도록 뒤집고 마찬가지 반대손 손바닥 잡아 무게중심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고 있는 팔 방향으로 사십오 도 돌려주세요. 힘을 풀고 반대 오른팔을 앞쪽으로 뻗어 손등을 얼굴 쪽 당겨 반대손으로 손바닥 감싸 얼굴 쪽으로 조금 더 당겨줍니다. 어깨 힘을 빼고 팔꿈치는 쭉 뻗고 손목은 앞을 향해 밀어내면서 유지해주세요. 이제 손끝이 바닥을 향하도록 돌리고 반대손 똑같이 감싸 가슴 쪽으로 당깁니다. 당겨주고 있는 팔 방향으로 사십오 도.
오른손 오목하게 하셔서 왼팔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톡톡톡톡 두드려 주세요. 어깨 위쪽부터 아래로. 손등. 이제 왼팔을 위로 만세하시고요. 이번에는 손바닥부터 위에서 아래로 톡톡톡톡 두드려 겨드랑이까지 두드려줍니다. 반대 왼손으로 오목하게 해서 어깨 위쪽부터 손등까지 두드려주세요. 팔을 만세하고 이번에는 손바닥부터 시작해 위에서 아래로 겨드랑이까지. 양손을 머리 위로 만세하고 왼쪽 팔꿈치를 구부립니다. 그냥 뒤로 완전히 접어보세요. 그리고 반대손으로 팔꿈치를 감싸 잡습니다. 잡고 있는 팔꿈치를 엉덩이 방향으로 살짝 눌러볼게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조금 당겨도 봅니다. 이때 척추 무게중심 뒤로 가고 턱끝을 조금만 들어서 머리의 무게중심도 뒤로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러면 삼두 근육, 팔 위쪽 부분이 스트레칭이 됩니다. 잡고 있는 상태에서 척추를 오른쪽으로 당기고 있는 방향이에요. 조금만 기울여 주세요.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머리 위 만세. 이번에는 오른쪽 팔을 뒤로 접고 반대손으로 팔꿈치를 잡아 엉덩이 방향으로 살포시 눌러봅니다. 누르면서 왼쪽 방향으로 조금 당겨도 볼게요. 뒤통수가 팔을 밀어준다 생각하면서 무게중심 뒤에 두고 늘어나고 있는 삼두 근육에 집중하면서 호흡은 자연스럽게 이어가 주세요. 옆구리를 왼쪽으로 조금 기울입니다.
원위치로 돌아올게요. 이제 두 팔을 좌우로 편안하게 들어볼게요. 팔꿈치를 쭉 뻗은 상태에서 손등만 얼굴 쪽으로 당겨주세요. 양손바닥 좌우로 장풍을 쏠 때 어깨 긴장은 풀어두시고 정면을 보시면 내 시야에서 손이 흘낏 보이실 텐데요. 양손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뒤로 가볼게요. 그러면 팔 안쪽이 찌릿찌릿해지면서 팔꿈치가 구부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팔을 펴며 스트레칭 이어가시고 어깨만 솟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그대로 손목을 살짝 돌리시면서 손끝이 바닥이 되도록 하고 시야에서 여전히 양손이 보이지 않도록 팔의 무게중심은 척추선보다 뒤에 놓도록 합니다. 기지개를 켜는 것처럼 가슴은 조금만 앞쪽으로, 양손바닥은 좌우로 장풍 쏘는 느낌 유지, 팔꿈치 펼 수 있는 만큼 펴고 이제 양팔을 편안하게 내려주세요. 팔 스트레칭이 대부분 팔을 들고 하는 동작들이기 때문에 이 팔을 들어주는 힘은 삼각근이라는 어깨 위를 덮고 있는 근육을 사용을 합니다. 이 아이가 화끈화끈 거리는 느낌이 드실 수가 있는데요. 으쓱 하고 들어 올리시면 이 어깨뼈를 들어 올려주는 상부 승모근 자체가 발달될 수 있기 때문에 어깨뼈의 위치는 그대로 두고 팔을 들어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세요. 테이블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어깨 아래 손목, 팬티선 아래 무릎을 두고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무릎 아래에 담요를 넣어주세요. 한 손 한 손씩 손끝이 바깥을 향하도록 돌려줍니다. 손목이 마주보고 있는 형태. 아랫배와 땅이 멀어지도록 복부의 힘을 함께 주면서 오 초 유지. 한 손 한 손씩 손끝이 무릎을 볼 수 있도록 돌려서 지그시 눌러줍니다. 오 초 유지. 원위치로 돌아올게요. 이번에는 한 손씩 스트레칭 하실 텐데 손등과 매트가 만나고 손끝은 무릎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팔을 펴기가 힘드시면은 조금 더 무릎 가까이 두시면은 좋습니다. 가능한 위치에 손을 내려놓고 모든 체중을 쏟으면 불편하기 때문에 반대손이 기둥 역할을 해주면서 내 체중을 열 개 담았다가 열다섯 개 담았다가 또 오른손 쪽으로 체중이 갔다가 내쉴 때 체중을 다시 열여섯 개 담았다가 이렇게 체중 이동을 해주시면 손목 바깥쪽 부분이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천천히 원위치, 반대손도 손등 바닥, 손끝이 무릎을 향하도록 가능한 위치에 내려놓은 다음에 체중 이동을 조금씩 조금씩 해줍니다. 원위치로 돌아올게요. 팔 스트레칭을 하고 나서 두 팔을 머리 위로 들고 팔 전체를 반짝반짝하게 흔들어 줍니다. 잠시 팔을 매달아 두고요. 찌릿찌릿 전율도 느껴주고요. 두 팔 뒤로 원을 커다랗게 그리면서 천천히 내려옵니다.